안녕하세요. 차를 현명하게 사는 법 용차용차입니다. 오늘은 포드링컨 3월 프로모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동안 포드링컨 프로모션을 안 올렸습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할인도 많이 줄었고, 그리고 딜러사에서 제재를 엄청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말씀드리는 할인은 일반적인 딜러사에 갔을 때 딜러님이 제시해주는 할인보다 훨씬 커요. 왜냐면은 저희는 추가 프로모션을 다 받아서 드리는 것이다 보니까 그 금액이 커서 이제 제재를 많이 먹어서 영상을 안 올린 것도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영상 올리게 된 계기는 일반적인 수당 그리고 할인을 받고 나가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제가 들었어요. 물론 그렇게 해서 출고를 받으시고 만족하시는 거 당연히 괜찮죠. 그렇지만 할인을 더 받을 수 있다는 거를 알고 사는 거랑 모르고 사는 거랑은 굉장히 다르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 일반적인 수당 플러스 추가 할인, 더 용차용차만 가능한 할인을 영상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다 가능하니까 포드 링컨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요. 제가 할인이 많이 가능한 이유는 차량 판매를 많이 하는 딜러분들이랑 일을 하고 있고, 그 딜러분들을 비교한 다음에 가장 많은 할인 조건을 제시해주는 그런 딜러랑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전국에서 할인 가장 높게 해주는 영업사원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영상에는 제가 기본적인 할인만 적을 건데, 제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 연락처로 24시간 전에 연락 주시면 거기서 추가 할인 얼마나 더 가능한지 이거는 따로 개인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 내용에 추가 할인까지, 그러니까 용차용차만 가능한 할인까지 넣게 되면은 또 딜러사에서 제재하거나 그럴 확률이 있기 때문에 추가 할인, 비밀 할인이 궁금하시다면 저한테 번거로우시겠지만 연락을 주셔야 되겠고요. 자, 그럼 바로 3월 프로모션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레인저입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할인은 일반적으로 전시장 갔을 때 받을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할인이고요. 제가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가 할인을 받고 싶으시다면, 용차용차만이 가능한 추가 할인 받고 싶으시다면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 연락처로 24시간 전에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추가 할인을 받고 사는 거랑 안 받고 사는 거랑은 금액 차이가 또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포드 링컨을 가장 저렴하게 사고 싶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머스탱입니다. 머스탱 24년식이 할인이 엄청 많이 되죠. 24년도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이라서 당분간은 할인을 절대 안 올려주겠다 했는데 기본 할인만으로도 600만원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용차용차만이 가능한 추가 할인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할인 받고 싶으시다면 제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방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이제 24년식 모델은 안 들어오고 25년식 모델만 들어오기 때문에 높은 할인에 낮은 차량가에 이 머스탱을 구하고 싶으시다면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브롱코입니다. 브롱코도 마찬가지로 용차용차만이 가능한 특별 할인 도와드릴 수 있고요. 기본 할인 플러스 알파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개소세도 인하되면서 차량가도 적어지고 할인도 기존에 몇백만 원밖에 되지 않았는데 지금 기본 할인 700에다가 제가 추가로 가능한 할인까지 안내드린다고 생각하면은 좋은 조건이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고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포드 익스플로러입니다. 일단 할인 금액 보고 실망하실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은 전시장을 가보신 분들이라면 다 똑같이 이 200만원 할인을 받으셨을 거거든요. 하지만 저 유튜브에서만 가능한 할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유튜브에 그 할인을 직접적으로 공개하지 못하는 거는 저만이 가능한 할인이기도 하고, 제가 그 할인을 올려버렸을 때 다른 딜러분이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는 말씀 못 드리지만, 대표님들이 포드링컨을 가장 저렴하게 사고 싶다, 전국에서 가장 많은 할인으로 사고 싶다 하신다면은 저한테 연락주세요. 그러면은 제 특별 할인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니까 차량을 가장 저렴하게 사고 싶다면은 저 용차용차한테 문의 주시고요. 문의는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익스플로러가 지금 가격을 보시면은 수입 중형 SUV 치고 굉장히 저렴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개소세도 떨어지고 할인도 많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수입차 가족용 SUV를 찾고 계신다면은 익스플로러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바뀐 모델이라서 디자인이 굉장히 이뻐요. 사실 옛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출고 후에 싸제로 시공을 할 정도로 외장에 대한 불만이 꽤 많으셨는데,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그런 불만이 사라져서 오히려 없어서 못 파는 차입니다. 블랙이나 화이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출고가 안 되고 대기를 하셔야 되고요. 그나마 그레이가 이제 대기로 들어가서 빠르면 이달 출고도 가능합니다. 그만큼 인기가 많은 차라서 보통은 할인을 잘 안 해주는데, 저 용차용차는 어떻게든 할인을 잘 받아왔으니까 이 인기 많은 차 높은 할인으로 받고 싶으시다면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대표님들 대기 기간도 줄여드릴 수 있고 할인도 높게 받아드릴 수 있으니까 완전 일석이조죠. 저한테 연락 주시면 할인 잘 만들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링컨 내비게이터입니다. 링컨 내비게이터가 아직도 남아있냐 라고 하시는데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할인 가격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오른 걸 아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저 용차용차는 특별 할인, 추가 할인 가능하다고 했잖아요. 제가 지금 작성한 할인 가격에서 훨씬 더 많은 금액이 플러스 될 겁니다. 그래서 내비게이터를 좀 저렴하게 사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이고요. 그리고 아셔야 할 게 기함급 SUV, full size SUV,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랑 경쟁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링컨의 모든 기술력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링컨은 미국 차량이잖아요. 미국 차량 특성상 장거리 운전했을 때 굉장히 편안하고요. 그리고 또 링컨 하면 오디오죠. 오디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실제로 이 차량을 타봤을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라서 저는 꼭 한번 시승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한테 말씀해주시면은 시승도 도와드릴 수 있고 높은 할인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도와드리겠고요. 대표님들 상황을 말씀해주시면은 현금 할부 리스렌트 중에 어떤 게 가장 이점이 되고 좋은지 설명해드릴 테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링컨 에비에이터입니다. 에비에이터도 이번에 바뀌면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이유로는 일단 외관 디자인이 굉장히 많이 이뻐졌고요. 차량가가 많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인이 예전 에비에이터랑 비교했을 때 많이 적어졌음에도 대기까지 걸려있고 출고가 바로 되지 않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에비에이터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보통 다 기본 할인, 지금 제 유튜브 영상에 나와 있는 기본 할인만 받고 나가시는데 저는 여기서 플러스 알파로 할인 더 됩니다. 대표님들이 생각하시는 뭐 10만원, 50만원 그 정도 금액이 아니라요. 그것보다 훨씬 더 되기 때문에 대표님들은 이 영상 하나 보신 것만으로도 할인 훨씬 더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거는 폐쇄적인 포드 링컨의 느낌이라서 그래요. 포드 링컨 전시장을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비에이터 할인 얼마예요 하면은 전부 다 300만 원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저는 용기를 무릅쓰고 딜러들만이 알고 있는 정보를 유튜브에 올리는 거고요. 이 정보를 대표님들도 알고 싶으시다면은 저한테 개별적으로 문의를 해주세요. 그리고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제가 말하면 안 되는 정보들을 말씀드렸잖아요. 딜러님들이 굉장히 저를 싫어하시고 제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딜러분이라고 의심이 갔을 경우에는 면허증을 보여달라고 하거나 이제 통화를 한번 하거나 그런 식으로 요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가능하시다면 저한테 연락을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렇게 대표님들을 귀찮게 하면서까지 하는 이유는 이렇게 해야 대표님들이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고 좋은 조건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추가 할인, 비밀 할인, 용차용차만 가능한 할인 궁금하시면은 유튜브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을 주시고요. 저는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링컨 노틸러스입니다. 링컨 하면 노틸러스고 노틸러스 하면 또 링컨이죠. 작년에 판매량도 굉장히 많았고 할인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25년 1월이 되면서 할인이 막 100만원, 200만원으로 줄어버렸어요. 그 이유가 유튜브에 할인 영상이 굉장히 또 많이 오르니까 이 노틸러스 자체의 시세가 엄청 올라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포드 링컨이 노틸러스 할인을 묶으면서 제한하면서 할인이 굉장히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오른 상황인데 저 유튜브 용차용차는 불가능한 게 없죠. 일반적으로 전시장에 갔을 때 받으신 할인이 제가 영상에 지금 띄워놓은 300만원 할인인데 저는 여기서 추가로 플러스 알파로 비밀 할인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비밀 할인 금액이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 주시는 것만으로도 많은 금액을 세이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대표님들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포드 링컨을 가장 저렴하게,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거고요. 저는 어차피 현금 할부 리스렌트 싹 다 가능하고 대표님들 상황에 따라서 어떤 금액 하는 게 좋을지도 안내드릴 수 있고, 그리고 노틸러스 같은 차량은 아무래도 중고차로 팔았을 때 감가가 많이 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포드 링컨 차량이 그렇잖아요. 내가 탔을 때는 굉장히 만족하고 좋은 차량이에요. 왜냐면은 노틸러스라는 차량 자체가 오디오도 굉장히 좋고 실내도 48인치 디스플레이에다가 미국 차량이기 때문에 장거리 운전했을 때 굉장히 편안해서 승차감도 좋단 말이에요. 근데 차량가가 7천만 원대밖에 안 해. 그래서 정말 이 차를 좋아하셔서 출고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나중에 판매할 때 후회합니다. 이 판매할 때 후회하는 거를 막으려고 리스 반납형으로 세팅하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또 리스 반납형으로 했을 때는 내가 초기 납입금을 하나도 안 내도 되고, 초기 납입금을 하나도 안 내는데 월납입금도 저렴하게 나오고 5년 뒤에 계약기가 끝났을 때 중고차 판매, 중고차 가격에 대한 것들을 하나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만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리스인 건데, 무작정 리스는 안 좋다 하시는 분들이 이러한 장점들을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냥 현금 할부로 구매하시는 것들을 봤을 때 저는 상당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꼭 한 번은 대표님 상황에 따라서 어떤 게 좋을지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밀 할인 정말 많은 금액으로 드릴 수 있으니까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포드링컨 출고하고 싶으시다면 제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 및 연락처로 24시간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포드링컨 3월 프로모션을 알아봤는데요. 번거로우시겠지만 비밀 할인, 용차용차만이 가능한 할인을 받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시고요. 웬만하면은 실명으로 그 카카오톡 방에 입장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수입차 프로모션, 수입차 정보, 국산차 프로모션, 국산차 정보 등 차량 구매하실 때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꾸준히 올리고 있으니까 차량을 가장 저렴하게 사고 싶다, 가성비 있게 사고 싶다, 현명하게 사고 싶다고 하시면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무조건 도움 될 겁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